예, 본격적으로 말씀드릴 내용을 간략히 소개를 하고 하나하나 문제에 대해서 어, 자세히 어떻게 답변을 해야 될지 전략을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 트렌드와 이제 인프라 기술에 관한 문제 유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메모리 일반 그리고 소자 이런 팔 대 공정 이외에 모든 질문이 다 포함된다. 여기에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제 용어, 어, 반도체 회사에서 자주 사용하는 용어에 관한 질문, 그리고 반도체 회사에서 직접적으로 제품을 만들어낼 때 사용하는, 어, 제품 기술에 관한 용어들, 이런 질문들이, 어, 기술 트렌드와 이제 인프라 기술이라는 이제 문제 유-, 유형으로 분리가 된다. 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자, 씨피케이와 피피케이 어떤 차이가 있는가, 이런 기술적인, 어, 정의를 물어보는 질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을 때, 어, 수율이라는 단어가 이제 반도체 회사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어, 씨피케이와 피피케이는 어떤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통계적으로. 자, 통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는 아마 씨피케이와 피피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 질문의 의도가 무엇인지 짐작을 해보면은 이제 반도체 산업과 반도체 회사에서 쓰는 이런 공정 능력과 이제 이런 공정 수준을 관리하는 이런 지표의 개념을 알고 있냐 없냐, 이런 걸 물어보는 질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학교에서는 왜냐하면 이런 질-, 단어들은 사용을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잘 모른다. 근데 대부분의 반도체 제조업체에서는 뭐 이제 거의 모든 회사에서 이런 단어를 다 사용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gate oxide의 이제 두께를 예를 들어서, 어, 백 나노미터로 맞춰야 된다, 이런 상황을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상적으로 이제 gate oxide 두께의 규격이 이제 백 나노라고 하면, 어, 웨이퍼를, 어, 한 장 생산할 때도 백 나노로 맞춰야 되는 것이고, 어, 여기서 이제, 어, 백만 장 사용할 때도 똑같이 웨이퍼의, 어, oxide 두께 규격을 백 나노로 이제 맞춰야 된다는 그런 의미를 하죠. 실제적으로는 이제 이런 이상적인 상황은 일어나지 않겠죠. 그러니까 웨이퍼를 한 장만 생산할 때는, 어, 백 나노 맞추기 쉽겠죠. 근데 웨이퍼를 백만 장 생산한다고 했을 때에 이 백만 장의 모든 웨이퍼의 oxide 규격을 이 백 나노로 맞추기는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상적인 경우에 보면은 이 웨이퍼가, 어, 한 장부터 이렇게 이제 백만 장으로 생산량을 늘려갈 때 이런 gate oxide 두께가 예를 들어서 이제, 어, 규격을 우리가 백 나노로 맞추고자 했을 때 이런 이상적인 상황에서는 이런 두께의 변화가 거의 없겠죠. 그래서 이 두께의, 어, 변화가 거의 없다. 이게 이상적인 경우다. 하지만 현실적인 경우는 어떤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죠? 어, 한 장 생산할 때는 백 나노 잘 맞췄어요. 근데 이제 백만 장으로 생산량을 늘려가다 보니까 어떤 상황에서는 백 나노보다 두꺼워지고 어떤 상황에서는 백 나노보다 두께가 떨어지는 이런 상황이 이제 발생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방금 말씀드린 이런 이제 이상적인 경우와, 어, 현실적인 경우의 차이를, 어, 통계적으로 표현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가로축을 oxide 두께로 놨을 때 어, 이상적인 경우는 이런 이제 정해진 이 oxide 이제 규격 내에서 변화의 폭이 거의 없겠죠. 그래서 이런 확률 밀도로 따졌을 때, 어, 가운데 축이 이제 정해진 규격, 어, 백 나노다. 그러면은 웨이퍼들의 이제 백 나노에서 벗어날 확률이 거의 없겠죠. 근데 실제적으로는 그런 일은 없다고 했죠. 이와 같이 변화의 폭이 굉장히 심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어, 이와 같이, 어, 정해진 이제 규격 내에서 굉장히 이제 두께가, 어, 커지거나 작아지는 이제 이런 변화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정 능력의 이런 변화를 의미하는 말이 산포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치면 이제 distribution을 표현이 되죠. 그래서 이제 공정 능력의 산포를 표현하는 양이 바로 이 씨피케이와 피피케이라는 단어이다. 이제 이런 것에 대한 의미를 설명을 하면은, 어, 충분히 이제 훌륭한 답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에 덧붙여서 이제 팔 대 공정의 결과물을 예를 들어서 이제 응용해서 설명하면은, 어, 정말 훌륭한 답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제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이 씨피케이와 피피케이를 이제 통계적으로, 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간략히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씨피케이는 이제 씨피케이 순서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씨피는 이제 이 공정 능력 지수를 의미하는 양이고, 이 피피케이는 공정 성능 지수를 의미하는 양인데, 이제, 어, 씨피라는 말은 이제 process capability, 즉 process capability가 공정 능력으로 표현되는 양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 공정 성능이란 말은 이제 피피로 표현되는데, 어, 프로세스 퍼포먼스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K라는 말은 이제 이 치우침이라는 말을 의미하는 이제 일본어에서 왔습니다. 이제 카타요리라는 이제 이런 일본어에서 와서 이제 K를 쓰는데, 그래서 씨피케이와 피피케이는 무슨 이제 의미로 사용되는 말이냐면은, 자, 정해진 공정의 규격에서 이제 공정의, 어, 산포가 어느 정도 벗어나는지를 설명하는 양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씨피케이와 피피케이 차이는 이제 씨피케이는, 어, 단기로 표현하는 양이고, 피피케이는 이제 장기로 표현하는 양이다. 이런 차이가 있다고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단기와 장기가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일월부터 이제 십이월까지 이제 내가 반도체를 생산한다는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상적으로는 이제 이전 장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oxide 규격이 똑같아야 되겠죠. 이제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고, 그래서 특정 기간 동안에는 이제 oxide 규격이 되게 이제 잘 맞춰져 있어요. 근데 이제 또 특정 기간에는, 어, 규격은 되게 맞춰져 있는 것 같은데, 어, 변화의 폭이 되게 심한 거죠.
근데 이제 또 특정 기간에는 이제 규격은 맞춰져 있지 않지만은 이 변화의 폭은 되게 양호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일월에서 대략 삼월 기간에서 봤을 때는 이제 이 공정이 이 규격에서 벗어난 정도, 즉 공정의 치우침의 정도가 굉장히 양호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간, 즉 단기로 봤을 때는 이런 상황을 어, 씨피케이가 양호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근데 일월에서 십이월까지 조금 더 장기로 봤을 때는 어떻죠? 어, 공정의 변화의 폭이 굉장히 심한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어, 피피케이가 굉장히 불량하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그래서 통계적으로 씨피케이와 피피케이가 이런 정해진 공정 규격에서 얼마나 벗어났는지, 즉 이 공정의 산포를 통계적으로 표현하는 양이다. 어, 이렇게 답변을 하면은 어, 정말 훌륭한 답변, 어, 점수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